네, 안녕하세요. 캠핑두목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바로 저의 첫 캠핑 장비 리뷰인데요. 그동안 캠핑하는 영상 위주로 올렸었는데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캠핑 장비를 리뷰하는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그 첫 번째 아이템으로 백패킹 경량 배낭인 팔란테 데저트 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배낭을 언박싱 하면서 또 제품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왜 이 배낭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백패킹 배낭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앞으로도 더 많은 유용한 캠핑과 백패킹 정보를 공유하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드디어 비피엘용 배낭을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팔란테 데저트 팩 배낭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팔란테라는 브랜드를 처음 들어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bpl 배낭을 구매하려고 알아보는 과정에서 발견한 브랜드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또 미국과 일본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bpl 배낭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어, 제가 같이 고민했던 비교군 제품으로는 우리나라에서 대유행했던, 뭐 지금도 유행하고 있죠. 어, 다이나미 원단의 hmg배낭이었는데 최종적으로는 울트라 사백 엑스 원단의 팔란테 데저트 팩을 선택했습니다. 왜 그렇게 결정했는지도 이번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언박싱부터 제품 디테일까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직접 이 배낭을 메고 백패킹을 떠나는 실사용 후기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언박싱 시작해 볼까요? 네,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팔란테 데저트 팩입니다. 저는 가장 최근에 출시된 울트라 사백 엑스 원단의 버전을 선택했고요. 또 팔란테 배낭 중에 어, 가장 리터수가 크기도 했고 또 장거리 하이킹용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이 데저트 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네, 일단은 첫인상부터 확실히 가볍고 좀 심플한 느낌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뭐 불필요한 디테일이 거의 없이 미니멀하게 또 설계된 게 특징이고요. 엄청 가볍습니다. 예, 공식 스펙상 육백십이 그램인데 기존 제가 사용하던 미스터리 랜치 글래시어 칠십일 리터에 비하면은 진짜 깃털 수준이네요. 그런 소재 느낌도 일반적인 다이니마 원단과는 확연히 또 다릅니다. 그 울트라 원단과 다이니마 원단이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영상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데저트 팩을 좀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배낭은 이제 사십일 리터급의 용량을 가지고 있고, 메인 수납 공간 외에도 전면 포켓이랑 측면 그리고 숄더, 하단 포켓 등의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전면 하단 숄더 포켓은 유에이치엠더블유피 grid mesh를 사용했고, 그리고 제가 이 grid mesh를 좀 찾아보니까 내구성이랑 방수가 되게 뛰어나서 각종 아웃도어 장비나 뭐 의료용 인공 관절에도 많이 사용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사이드 포켓은 물통이나 간단한 간식 같은 거를 보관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배낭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하단 포켓은 쓰면은 뭐가 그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는데 운행 중 먹을 수 있는 간단한 행동식이나 티슈 뭐 이런 거를 운행하면서 자주 손이 가는 물건을 이 하단 포켓에 넣어 다닐 수 있어서 배낭을 또 메고 다시 풀고 할 필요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어깨 스트랩 쿠션도 적당히 있는 편인데 이거는 장시간 또 착용을 했을 때 편안함이 어느 정도인지는 직접 사용해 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배낭의 또 잠금 구조는 top loading 방식이 아니라 roll top closure 구조라는 점인데요. 많이들 또 아시다시피 roll top 구조는 방수 성능도 뛰어나고 또 패킹을 더욱더 유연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 배낭을 사기 전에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자, 구매 마지막까지 비교했던 제품이 바로 에이치엠지 정션 사십 리터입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에이치엠지가 더 기능적으로 다양하고 편리해 보이긴 했지만 그런데도 저는 최종적으로 이 팔란테 데저트 팩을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네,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에이치엠지 배낭은 너무 흔하다입니다. 이제 백패킹을 하다 보면은 에이치엠지 배낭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 물론 인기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느 누가 봐도 호불호 없는 깔끔한 디자인에 어, 뭐 백패킹 원단하면 빠질 수 없는 다이니마 원단으로도 구성되어 있고, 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갖고 싶은 디자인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사용한다는 거에 또 괜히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비슷한 디자인의 다른 제품을 알아보다가 이 팔란테 데저트 팩이라는 제품을 또 알게 되었고, 에이치엠지보다 더 심플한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더 가볍고 미니멀한 디자인입니다. 에이치엠지는 프레임이랑 힙 벨트가 있어서 이 팔란테보다 무게 분산의 효과가 더 안정적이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이 팔란테 데저트 팩은 프레임과 힙 벨트를 제거한 초경량 설계 덕분에 훨씬 더 가볍습니다. 물론 프레임이랑 힙 벨트가 없으면은 장시간 하이킹을 할 때 어깨와 허리의 피로도가 빠르게 쌓이지만 이 bpl 배낭의 본질인 무게를 가볍게 유지하면 장거리 하이킹을 할 때 불편함이 없었다는 리뷰가 또 대부분이었어요. 네, 추가로 이제 패킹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힙 벨트 없이 허리 부담을 줄이는 핵심은 무게중심을 등 쪽으로 분산시키는 겁니다. 이 무거운 물건을 이 배낭 하단에 두면은 허리에 부담이 증가하고, 또 그렇다고 배낭 상단에 두면은 배낭이 흔들려서 피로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무거운 물건은 배낭 중간에 두고 몸에 밀착시켜야 무게중심이 어깨랑 등에 균등하게 분산돼서 하이킹 했을 때 부담을 적게 받게 됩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면은 또 어떤 배낭을 매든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로는 울트라 원단입니다. 이제 백패킹 배낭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저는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배낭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다이니마 원단의 배낭도 당연히 고려를 했는데요. 하지만 결국 울트라 사백 엑스 원단을 사용한 팔란테 데저트 팩을 선택을 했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경량 배낭 하면은 떠올리는 게 먼저 다이니마 원단인데요. 그 중에 에이치엠지 같은 브랜드가 대표적으로 정말 가볍고 또 방수 성능도 뛰어납니다. 그런데 이 다이니마 원단도 단점이 분명히 존재해요. 자, 우선 다이니마 배낭을 오래 사용해 본 분들은 아실 텐데 마찰에 대한 내구성이 생각보다 약합니다. 이 마찰로 인해서 많은 부분이 빠르게 마모가 되고, 또 오랜 사용 후에 이 접히는 부분에는 크랙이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 울트라 사백 엑스 원단은 유에이치엠 더블유피이라는 초고분자량 폴리에틸렌이랑 폴리에스터로 이루어져 있어서 마모에 훨씬 강하고 또 크랙이 생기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떤 리뷰에는 울트라 사백 원단을 가위로 자르려고 해도 잘 잘리지 않았다라는 리뷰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유브이 저항성, 그 자외선 저항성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이니마 원단은 오랫동안 햇빛을 받으면 누렇게 변색이 되고 원단 자체가 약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이 울트라 사백 엑스 원단은 유브이 저항성이 뛰어나서 장기간 사용해도 변색이 거의 없다는 것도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저처럼 이제 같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백패킹 경량 배낭을 찾는다면은 이 울트라 사백 엑스 원단이 훨씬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추후 실사용 후기는 백패킹 후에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팔란테 데저트 팩의 언박싱과 또 제품 상세 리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일단 첫인상은 정말 가볍고 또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되게 예쁩니다. 또한 강한 울트라 원단의 기능적인 부분도 굉장히 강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백패킹 장비는 직접 현장에서 사용해봐야 진짜 성능을 알 수 있죠. 다음 영상에서는 직접 이 배낭을 메고 백패킹을 떠나서 실사용 후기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배낭이 정말 편한지, 또 내구성은 어떤지, 실제로 패킹할 때 또 얼마나 효율적인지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다음 백패킹 영상도 어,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